결혼 아니지.
이게 뭔데요?
내장입니다.
어?
탄수화물 많이 먹을 거니까 어제 이 안에 포 식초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식초예요? 아, 포구나.
이렇게 물에 그냥 타 먹을 수 있게.
어,
그래서 생수 하나씩 사가지고 이거 타 먹고 좀 만든 다음에 빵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하나만 주셔도 되는데?
네, 이걸 샀으니까 그냥 못 먹잖아요. 빨대까지.
아니, 빨리 50개를 가져온 사람이 어디 있어?
네. 아, 이렇게 많이 팔 줄 몰랐어요. 근데 생분해 빨대로 일단 샀어요.
행복이야, 대전여행.
아, 이게 피가 맞아있구나, 안에.
안녕하세요.
저기요.
감사합니다.
도자기
예, 맞아요.
짜잔.
도자기. 아우.
거북 콜렉션.
기념품.
그래서 일부러 갖고 내린 거예요, 여기.
아, 너무 웃겨.
진짜.
짜잔. 근데 이따 빵 먹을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아, 진짜. 너무 이것도 잘 먹고 있어요.
나 이런 음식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와, 대박.
빨간 빵.
한 달 만에 먹는 거.
오,
소리 미쳤네.
네.
짜긴 짜다.
맞아.
와, 이거 근데 많이 먹겠는데, 밥?
맛있어. 이거 하나 가지고. 여자로 잘 못 일어나니까. 옛날에는 8시 20분에 막 겨우 일어났어.
음.
맛있어.
얘가 궁금했어요.
어머.
다음에 워크샵 가가지고 뭔가 012에 72시간 이런 거 찍어.
아, 바로 옆이네요. 아까 공간 쳤을 때 24분 남았는데.
네. 그냥 길만 건너면. 오, 아침이야.
점심인가?
와, 뭔가 성심당.
Very very thank you very.
저희는 본점으로 먼저 가서 빵을 쓸어볼 예정입니다. 아, 대전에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여기 다 몰려있네요. 영업 비밀이 있는.
그리고 예, 명란 바게트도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잠봉베르는 잠봉베르 이건 샌드위치고 치아바타 뭐 이런 것도 담백하고 괜찮다고 하고, 그리고 오징어 먹물 방망이 <laughs> 이것도 은근 맛있다고 하고요.
치아바타 사야겠다. 치아바타 사야겠다. 아무것도 안 보여. 방망이.
그 카카오 순정 초코를 좋아하시면 네.
카카오 순정?
사야 돼요. 프렌치 파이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슈 종류도 있어요. 슈도 맛있고 슈. 이게 이렇게 길게 생겼거든요.
맛있겠다. 이게 오징어 먹물 메아리인가 봐요. 궁금하긴 한데,
매장에 들어오셔서 쟁반과 집게를 챙기셨으면, 매장에 들어오셔서 쟁반과 집게를 챙기셨으면
네.
몇 개 담으셨나요, 클로이?
저 지금 이미 4개예요.
4개 담으셨어요. 저는 아직 2개.
네. 3개.
3개.
었으면 다른 분들을 기다리지 마시고 원하시는 대로 매장 안쪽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초코티소. 오, 이미 너무 많이 샀는데. 여기는 약간 담백한 류의 빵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명란 바게트인가? 아, 명란 바게트구나.
자, 방금 매장에 들어오신 분들, 자, 저희 매장에 들어오실 때 이제 가지고 계신 우산을 한 번씩 다 말아서 묶어주시고요.
오드리가 생각보다 야, 지금 선방 안에 초코티소 저쪽에.
자, 그리고 빵을 고르실 때는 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쟁반을 챙기셨으면 다른 분들 기다리지 마시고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차례차례 이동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웃을 처지는 아니에요. 네, 저도 웃을 처지. 오! 오드리는 저렇게 큰 빵들만 샀습니다.
네.
앞에 계신 분들이 가만히 멈추 계신다면 멈추 계신 분들을
아, 귀여워.
짜잔.
이제 다음은 이제 샌드위치 가게예요. 아, 입장 대기줄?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오, 롤롤하다, 여기는. 아니, 완전 내 스타일이네. 우와. 기록 중독자들의 여행이란. 그래서 애플 브리치즈가 너무 탐스러워서 저건 사야 될 것 같아요. 왜, 모르셨어요?
모르셨어요?
아, 모르시고 오셨구나.
모르셨어요?
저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오늘.
아, 맞아.
어, 팍팍 터서 먹어야 돼.
팍팍 터서 먹어야 되거든.
아, 와. 아, 이런 게 있구나. 미니 파운드 이런 게. 무화과 타르트. 헐. 와,
영미 고객님 49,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우와. 또 사서 바로 받는 게 아니라 픽업을 따로 해러 가야 되네요. 아하. 귀여워.
빵 정리대가 있네.
와. 어떤 거? 이만한 거 산 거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양손 가득. 와, 성심문화원이라는 곳에 빵 먹으러 왔어요. 이런 음료수도 팔고 있어요. 상선. 드디어 케이크를 꺼내기.
오, 밑에 빠진 것 같아.
오. 대박, 대박.
딸기 하나 탈출.
우와.
와.
계속 탈출해야 뒤에.
와.
그러네.
와. 이거 빼면 왠지 샥 될 것 같지 않아요? 얘가 너무 튀어나와 있어. 아, 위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아, 위에서부터 가시죠.
위에서부터. 네.
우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머. 이왕 푼 거 그냥.
미쳤다. 돌았다.
이게. 근데 맛있어요.
맛있다. 촉촉해.
엄청 딸기 너무 맛있어.
와, 대박. 먹겠는데요?
응.
먹겠는데?
응.
아, 먹겠는데?
가능할 것 같아요.
걱정 괜히 했는데요?
은주님 벌써 화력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후식빵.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맛있네.
근데 저 카카오 좀 물어봐서 샀어요.
나 빵밖에 없는. 햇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다 다르다. 우리 스타일의 책을 골랐음.
네. 그리고 이제 도쿄 가면 예절 알아야 되니까 여기에 예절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야겠어.
하고 싶은 것도 있고요. 서점이라는 공간이 두부두루치기처럼 되게 소박한데.
이것은 왕심입니다. 과연 빵이 있을 것인지. 콜드버터 베이크샵에 왔지만 멀리서부터 몇 개 안 남아 보이는. 와, 진로지. <laughs> 오, 와. 그래.
예, 어디 여기. 예.
두루치기.
면을 많이 먹으라.
칼국수. 와, 이거 어떻게 다 나오냐.
이렇게 살짝 넣을게요. 약간 이렇게.
저때 4일차 때 첫 식사 열릴 때 수육 먹을 때 얼마나 기쁘겠나.
응, 상당히 칼칼한데?
아, 많이 칼칼해요?
막 다 매워는 아닌데 꽤나 칼칼해.
진짜? 안 매울 줄 알았는데? 고춧가루 맛?
음, 그치?
이.
응. 근데 촬영 생각 없이 그대로 막 포크가 가버렸어.
아, 이렇게 사리를 또 추가해버리구만. 와, 이거 제대로인데? 아까 케이크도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제일 먼저 포크 내려놓으시 칼국수.
응.
밀가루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맞아. 그럼 더욱 안심하고 빵을.
13,000원 플러스 18,000.
프렐류드. 예쁘다. 들어가 볼까요? 귀여워. 우와. 연필, 연필.
어, 그럼 이제부터 쓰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네.
아, 또 그렇기도 하네요.
그쵸?
근데 제가 이거 지금 하나 넣었는데 이거 되게 되게 잘 써져요. 이거거든요.
오,
이거 봐봐. 장난 아니죠?
오, 필기감 되게 좋다.
3B. 이거 하나 이렇게. 너무 귀여운 마트들이 많아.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얘도. 금박이 있는. 와, 갑자기 이 컴포지션 노트를 왕창 샀어요. 여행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줄이랑 노지랑 이렇게 있습니다. 잔뜩 사고야 말았어요. <laughs>
어, 다른 거 선택.
오, 귀여워.
클로이 안녕.
<laughs>